오늘도 제보를 받은 밥캐시, 오늘은 환경 파괴범을 제보받았다.
감히 환경을 파괴하다니 참 나쁜 사람이구먼. 빨리 찾아가서 조져버려야겠다.
유저 발견. 밥캐시를 발견하자마자 가스 분출을 시작한다. 우선 뒤져.
아니, 왜 가스를? 킹피스 생태계가? 으이!
미친듯이 웃어대는 유저.
어허, 촬영합니다.
어쩔 티비.
아니, 그러시는 이유가 뭐예요?
재밌잖니.
이런 를 봤나?
오늘도 열심히 자연을 파괴해주지.
가자!
지구온난화.
어딜 감히?
날 죽인다 해도 내 행동과 의지는 죽지 않는다.
그렇게 하면 죄책감 안 느낌.
재미있는데 느낄 리가.
안녕히 가세요.
짜식이, 님아, 님도 안 따가움?
나는 태생적으로 이 환경을 파괴하기 위해 태어난 존재. 나의 소행이 인간들의 영향으로 오해받고 있었지. 환경오염에는 내가 모두 관여하고 있는 것이다.
뭔 소리야?
보아라. 북극곰의 눈물. 지구온난화.
킹피스가 자연환경이 망한 거였구나?
불피 베낀 게 환경 따윈 상관없다.
팩트라 부정할 수가 없군.
모두 내 오염에 죽었구만. 나는 최강의 존재야.
저러니까 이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것이요, 이 찐따야?
결국 밥캐시는 개빡쳐서 녹종을 했다고 한다.